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또 뵈어서 반가워요. 너무 잘 잤어요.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오늘도 매일 복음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가 매일 복음, 주님의 복음에 입각해서 부흥하며 아버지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우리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복음을 외치다 두드려 맞고 베레아에서 또 외치다 두드려 맞으려고 하니까 거기 있는 리더들이 바울을 싹 해다가 에이튼, 아덴에다 떨어뜨리죠. 그리고 좀 데리고 와라. 우리 저 실라하고 티모테를 좀 데리고 와라. 그래서 떠나고 보니까 16절부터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6절. 사도 바울이 아덴에서 저희를 기다리다가, 저희가 누구예요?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다가 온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이 분하여, 마음이 분하여. 사도 바울이 말이죠. 딱 보니까 열받는 거예요. 마음이 분하다니까 막 provoke 됐다. 막 왜? 에센이라고 그러면 그때 당시 뭐 최고의 intellect들이 모이는 예술을 한다는 사람, 시인이라는 사람, 10만의 도시. 저 에센이 그때 당시 한 10만 명 있었는데 10만 명 중에 하인이 더 많았어. 종들이 더 많았어. 그러니까 이가 막 한 40만 정도는 시민이고 한 60만은 이제 종들이었는데, 그러니까 뭐 아주 exclusive한 그 적은 숫자의 사람들이 돈도 있고 정치도 하고 뭐 다들 뭐 이런 사람들이 막 동성연애가 얼마나 셌냐 하면 그냥 와이프는 집에 있고 그런 데 가가지고는 boyfriend랑 가가지고, 그러니까 다 종들, 그죠? 뭐 종 boyfriend랑 가서 막 homosex도 막 하고 뭐 하여간에 개판 있죠, 개판. 그런데 거기가 바로 intellectual center였는데도 왜 이렇게 우상이 우글거렸을까? 놀랍습니다. 네. 그런데 딱 가서 보니까 막 사도 바울이 막 역겨운 거예요. Sickening. 그러니까 그냥 이씨, 그냥 분이 왜? 하나님이 창조했어. 예를 들어 내가 하버드를 가서 하버드의 so-called 세계에서 똑똑한 애들 다 모였는데 막 거기 막 우상이 있고 막 그냥 막 거기서 막 homosex가 막 하고 막 이러면, 아니 하나님이 창조한, 그래서 그렇게 똑똑하다고 세계를 이끌어 나갈 리더들이 이 개판 일보 직전이니까 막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분이 있었는데 여기서 참 안타깝게 저희를 기다려가 마음에 분이 있어. 그죠? City was given. 근데 마음에 분이 있어가 아니라 spirit이라고 했어요. 영에. 한국 성경이 잘못 번역된 거예요. 영에 분이 있다 그랬어요. 마음에. 그러니까 왜 한국이 그걸 마음을 했는지 몰라요. 원어에는 영이, spirit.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에 가서 우리가 생각으로 화가 날 때도 있고 기분으로 화가 날 때도 있는데 영이 화가 날 때 영이 화가 나. 사도 바울이 딱 에스네 가가지고 영이 화가 난 거예요. Spirit. 왜냐하면 우리는 영을 모시고 사는 뭐예요? Temple이잖아요. 성전이잖아. 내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의 영이 stir up. 분이 나서 화가 나서 막 이것들 뭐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잖아요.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intellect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다 했는데 지금까지 그때 당시 최고 가장 잘 나가야 되고 가장 하나님을 섬겨야 될 친구들이 이렇게 막 자기 자신을 육의 intellect 막 그냥 막 호나 더럽게 사니까 보니까 막 화가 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의 영, 성령 하나님이 크리에이터, 하나님과 동일한 삼위일체 하나님이기 때문에 자기가 창조한 사람들이 그렇게 막말로 막 사는 거 보면 너무 화가 나시는 거죠. 그걸 이제 느끼는 거예요, 사도 바울. 제가 그런 비슷한 걸 한번 경험한 적이 있는데요. 저희 어머님이 그 옛날에 어느 세일즈맨한테 속아가지고요. 그 비싸다는, 그때 당시 한 1,000불, 그러니까 뭐 몇십 년 전에 1,000불이니까 엄청난 돈이죠. 우리 어머님이 그 노인 아파트 사셨어. 근데 노인 아파트 사는 그 옆에 이문성 권사님이라는 분이 이거 좋은 거 샀다 그래가지고 또 우리 어머님 막내가 또 그냥 누가 좋은 거 샀다 그러면 막 뭘 샀냐? Vacuum cleaner, 카펫 청소하는. 근데 우리 어머님 아파트에 가시면 뭐냐? 하여간에 뭐 다 furniture를 있고, 그 있는 아파트 그 저 뭐야 그 카펫도 뭐 요만한 러그로 깔아놓고 도대체 카펫을 볼 수가 없는 그런 아파트 사시면서 왜 1,000불짜리 vacuum cleaner를 사셨는지 이해가 안 가죠. 참, 이 세일즈하는 사람 나쁜 놈들이에요. 그런 할머니 그런 데 와가지고 1,000불짜리 다 팔아먹은 거예요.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 어머님이 쓰다 쓰다 안 돼가지고 그것도 왜 이렇게 무거워? 이게 유닛이 이만한 게 있고 호스가 있고 또 있고 그걸 어떻게 노인네가 하냐고요. 할 수도 없어. 그래서 석환아 너 가져가라. 그래서 가져와서 쓰는데 이게 안 돼 잘. 그래서 이게 뭐야? 그러고 고치러 가려고 잘 안 되니까 우리는 모르니까.
거기 보는데 그 저 사는 도시 옆에 벨플라워에 rainbow dealership이 있는 거예요. 물론 다른 vacuum cleaner도 팔고 뭐 고치고 하는 데인데 이제 고치러 갔어. 레인보우. 아, 이거 왜 이렇게 그지 같아요? 이렇게 안 돼요? 그랬더니 그 딜러에서 있는 사람이 막 너무 화를 내면서 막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이게 레인보우 그 유닛은 이 레인보우 중에도 롤스로이스입니다. 롤스로이스. <laughs> 그러면서 근데 어떻게 쓰세요, 손님? 뭘 어떻게 써요? 그냥 그거 했죠. 그랬더니 어? 근데 여기 물을 안 넣고 쓰셨네? 그래서 에? 왜 vacuum cleaner에 물을 넣고 써요? 그랬더니 입에 거품 무는 거예요. 당신 뭐야 지금? 이 레인보우의 그게 뭐야, 그 특징이 물을 넣어서 그 물에 먼지가 다 해서 그 필터링을 해서 이게 세계 최고로 특허를 받은 거라 그러고 막 울분을 하는 거예요. 그런 심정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막 걸작품을 만들어서 했는데 이 쓰는 것들이 쓰는 법을 몰라가지고 자기 인생을 이렇게 우상에게 바치고 그냥 돈과 명예와 성공과 하루에 24시간을 그냥 자기를 위해서 자기 배 터지는 걸 얼마해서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사도 바울이 보니까 한심한 거예요. 이것들이 세계 1인자들이야. 이게 바로 에튼이었어. 내가 알던. <laughs> 거기서 이렇게 예수와 또 모음의 부활을 전합니다. 여기서 부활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 부활이라는 단어 때문에 아나스타시스라고 해요. 헬라어로. 그리고 아나스타시스. 그 아나스타시스가 뭐냐면 예수 전도단이 처음에 띄웠던 배 이름이 부활이라는 배예요. 부활이라는 배. 아나스타시스. 그런데 그를 붙들어 가지고 아레오바고로 가서 말하기를 우리가 너의 말할 그 세 교가, 왜 세 교라고 그래? 네. 너희가 믿는 교가 무엇인지 알 수 있겠느냐? 내가 무슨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예. 모든 아덴 사람과 이 세 교가, 세 교. 그러니까 이제 왜 그러냐 하면요. 이거 이제 히스토리를 알아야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는 거야. 지금 사도 바울은 부활이라는 단어 아나스타시스를 얘기했는데 그때 헬라의 에테네에서 쓰던 그릭 중에 아나시스타시스라는 여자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비슷해. 사운드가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스펠링은 다르지만 사운드가 같아. 그러니까 아니 저 친구는 예수라는데 왜 우리가 그 얘기하는 세교, foreign gods, 세교에 대해서 얘기하는 좀 들어보자 라고 데리고 온 거예요. 한번 해봐라. 네가 말하는 그 여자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냐? 그건 아니었죠. 사도 바울은 지금 부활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언어학을 공부하다 보면 한국말도 똑같아요. 여러분 한국말 평생 하셨죠? <laughs> 그런데 여러분 사과와 사과가 다른 거 아시죠?
아셨어요? 모르셨어요? 빨리 사과해. 그거와 너 사과 줄까? 뭐가 다르죠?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잖아요. 먹는 사과는 짧아요. 너 사과 줄까? 너 사과 줄까? 너 사과 줄까? 하지 않아요. 사과해. 그죠? 끌죠? 그거는 쓰지를 못하잖아요. 사과로 쓰지 뭐 찍어요? 어떻게. 그게 언어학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보세요. <laughs> 그러면 뭐예요? 이건 너무나 재미난 얘기죠. 네. 아, 내가 정말 돈이 없어서 사정합니다. 아, 근데 내가 나이가 들어서 정말 사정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네, 사정은 뭐고 또 사정은 뭐예요? 하나는 그냥 비는 거고 하나는 뭐예요? 남자가 쏘는 거잖아요. 거시기로. 그게 그렇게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나시스타티스랑 뭐야? 아나시타, 아, 이거 여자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나 보다. 들어보자 라고 착각을 해서 아테네에 있는 이상한 친구들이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만약 미국에 딱 LA 왔으면 똑같죠. 뭐 우상숭배? 아, 우상을 세워놔야 우상숭배해요. 사도 바울이 LA 딱 왔으면 와, 베벌리힐 가서 롤스로이스 그리고 이렇게 상황 돌아가 사회 구조를 보니까 돈 있는 놈들이 막 유명한 친구들이 막 다 해먹고 막 그 사람들이 하면 아, 왜? 성공하고 billionaire들은 그냥 다 추종하게 돼 있어. 나 이번에 진짜 조금 실망한 거 제가 얘기했는지 모르겠죠. 빌 게이트하고 말린다가 이혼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근데 또 그 친구들 얘기가 우리는 다음 단계에 좀 더 디벨롭 할 수 있는, 그래서 그러면 졸혼을 하지 왜 이혼을까지 했는지. 네. 근데 어쨌든 해버렸어요. 그래서 내가 보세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그 복음에 입각해서 하나님은 풀 포텐셜로 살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우상숭배하는 그거를 보고 사도 바울이 아테네 가서 아니 지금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다가 조금 심사숙고하고 해도 되는데 나아가서 이제 또 문제 막 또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나는 이 사도들은요, 이 싸움쟁이들. 아, 그러니까 야, 저 말쟁이 한번 데리고 와봐. 왜? 마음이 허락을 안 하는 거예요. 막 영적으로 막 폭발해가지고. 그죠? 그 복음을 딱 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앵무새처럼 외치는 게 아니라 복음을 믿었어요. 그에게 복음은 생명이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세일즈를 했는데 얼벌라이프인가 뭔가 세일즈를 했는데 얼벌라이프 세일즈 그 고등학생이 18, 17, 16살짜리가 얼벌라이프 그 세일즈 하는 데 가서 훈련을 받고 뭐 그때 당시 100불짜리인가 뭐 유닛을 사야 그 다음부터 세일한다 해서 했는데 그때 그 세일즈 하는 그 매니저가 탁 우리한테 주면서 하는 소리가 써보세요. 효과 없으면 팔지 마세요.
당신이 효과를 못 얻었는데 팔라 그러면 사기입니다. 얼벌라이프에서 살도 빠지고 건강해지면 그때부터 파세요. 아, 이거 복음이죠, 그게 복음. 정말이에요. 저는 얼벌라이프도 팔고 무슨 equipment, exercise equipment도 팔고 그때부터 이제 door to door 막 문 두들기면서 정말 했어요. 가디나스도 하고 저기 했는데 똑같아요. 내가 복음, 내가 예수를 만나서 변하지 않고 내가 매일매일 예수를 만나지 않고 매일 복음하지 않고 복음화를 한다. 내가 매일 복음의 은혜 받고 깨닫지 않고 복음을 증거한다. 이건 가짜죠. 사도 바울은 믿었어요. 그 믿음이 실존적 영성. 대가리로 믿는 게 아니었어요. 그 삶 자체로 그냥. 누가 그래요. 그 유명한 18세기의 데이빗 휴 철학자가 지나가다가 어떤 자기 친구가 막 어디 런던 거에서 막 뛰어가서 너 어디가? 그랬더니 여기 지금 조지 화이트필드가 설교하는 걸 들으러 갑니다. 너 그 미친쟁이를 믿어? 응? 조지 화이트필드가 얘기하는 그 왜냐하면 이 사람은 데이빗 휴은 뭐 so-called 그리스도교를 배척했으니까. 아니 그 미친놈이 얘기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그 그리스도교를 믿어? 아니 난 안 믿어. 근데 조지 화이트필드를 믿어. 와, 얼마나 멋있어요. 그 사람이 인정하고 나는 나의 콜은 뭐라 그랬어요? 내가 그 사람을 convince 시키는 게 포인트가 아니에요. 저는 지금 빌딩에 불이 났어. 죽어요. 가가지고 열심히 외치세요. Proclaim, 선포하세요. 파이어! 그리고 뛰어나가세요. 사람들이 딱 보고 저 사람 정말 믿네. 빌딩에 불 났나 봐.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괜히 구걸하면서 여러분 빌딩에 불이 났는데 안 나가면 당신 죽어. 이러지 마세요. 정말 믿으세요. 당신이 솔선수범해서 뛰쳐나가세요. 매일 복음은 그렇게 사는 겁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 오늘도 복음 때문에 우리가 외치고 선포하고 주위에 매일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자, 오늘도 승리하시고요. 우리 내일 봬요. 제가 홀리 키스로 여러분을 보내드립니다. Bye.